안녕하세요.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도 즐겁고 행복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큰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삼일은 천백사십칠 회차 로또 발표일이었으며 십일월 삼십일은 천백사십팔 회차 로또 발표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천백사십칠 회차 로또 당첨 결과와 함께 로또 당첨 확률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역대 로또 최다 출연 번호를 분석해보고 분석 결과를 참고하여 천백사십팔 회차 로또 행운의 번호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천백사십칠 회차 로또 일 등 당첨 번호는 칠, 십일, 이십사, 이십육, 이십칠, 삼십칠, 그리고 보너스 번호는 삼십이었습니다. 이 당첨번호 중 이십칠은 일 회차부터 천백사십칠 회차까지 백구십일 번 출연한 숫자입니다. 역대 로또 당첨번호 중 네 번째로 많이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이 당첨번호 중 이십육은 일 회차부터 천백사십칠 회차까지 백팔십육 번 출연한 숫자입니다. 당첨번호 칠은 일 회차부터 천백사십칠 회차까지 백팔십오 번 출연한 숫자입니다. 당첨번호 이십사, 삼십칠은 일 회차부터 천백사십칠 회차까지 백팔십삼 번 출연한 숫자이며 당첨번호 십일은 백팔십이 번 출연하였습니다. 이처럼 로또 일 등 당첨번호로 자주 출연되는 번호가 있습니다. 실제 로또에 당첨된 분들은 당첨번호 패턴을 분석합니다. 통계적으로 자주 나타나는 번호를 분석하여 조합하면 당첨 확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일 회차부터 천백사십칠 회차까지 당첨된 로또 번호 중 가장 많이 출연한 순서대로 숫자 여덟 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이 출연한 숫자는 삼십사, 십이, 삼십삼, 사십삼, 십삼, 십칠, 이십칠, 일입니다. 이 중 삼십사는 이백 번 출연했습니다. 삼십삼과 십이는 백구십오 번 출연했습니다. 사십삼은 백구십삼 번 출연했습니다. 십삼, 십칠, 이십칠은 백구십일 번 출연했습니다. 일은 백구십 번 출연했습니다. 로또 번호 선택 시 로또 최다 출연 당첨 번호를 참고하시면 당첨 확률을 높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최근 로또 십 회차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로또 십 회차에서 출연되지 않은 숫자는 일, 구, 십삼, 십팔, 이십삼, 이십오, 삼십이, 삼십구, 사십이, 사십오입니다. 최근 로또 십 회차에서 가장 많이 나온 숫자는 칠, 십일, 십이, 이십육, 삼십칠입니다. 로또 번호를 정하실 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를 바탕으로 천백사십팔 회차 로또 행운의 번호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십일, 십삼, 이십육, 삼십이, 삼십구, 사십오, 일, 칠, 십삼, 이십육, 삼십칠, 사십오, 구, 십삼, 이십삼, 삼십이, 삼십칠, 사십이. 추천해드리는 행운의 번호는 참고용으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이번 로또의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